네, 이번 시간에는 아마존에서 아마존 광고, 즉 sponsored라고 표현되어 있는 것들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sponsored 그리고 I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예, 가만히 올려보면 예, sponsored product라는 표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네, 이렇게 sponsored라고 표현되어 있는 것은 예, 대표적으로 광고가 이루어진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 위에 이 세 항목이 광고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요. 네, 다른 것들은 뭐 지금 광고가 예, 없습니다. 아, 여기 밑에도 있네요. Sponsored 예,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네요. 네. 여러분들이 그래서 아마존에서 이런 sponsored ad product 혹은 sponsored product라고 하는 것들 있죠. 네, 우리가 광고라고 불리는 겁니다. 그래서 광고 설정하는 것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진행을 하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Advertising의 Campaign Manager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화면이 바뀌었고요. Advertise on Amazon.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광고를 진행하시게 되면 네, 이렇게 $50 in free click when you start. 여러분들이 $50까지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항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클릭을 하고요. 네, 화면이 바뀌었고요. 보시면 예, Create a Campaign이라는 것들이 있고요. 뭐 여기 캠페인, 드래프트, 뭐 bulk operation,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캠페인을 진행하시려면 네, 이 항목을 시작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밑에는 예, 여러분들이 나중에 캠페인을 하고 나서 보고서를 보실 수가 있는데 예, 이런 것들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실제로 얼마나 비용을 썼는지 그리고 얼마나 판매가 되었는지 그리고 ACoS라는 거는 광고로 인해서 광고비가 얼마나 쓰였는지, 그렇죠? 그리고 그 쓰인 만큼 판매가 얼마나 이루어졌는지, 네, 그런 것들이고요. Impression이라는 건 뭐 어떻게 보면은 영향을 끼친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뭐 모르시겠으면 사실 이렇게 한국어로 여러분들이 바꾸셔도 예, 쉽게 더 알아줄 수가 있겠죠. 예, 뭐 지출액 판매, 판매 광고 비용, 광고 노출수, 예, impression은 노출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외 것들은 예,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은 처음이다 보니까 예, 처음이라는 전제하에 저도 역시 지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여러분들은 Create a Campaign을 클릭해 주시고요. 네, 요거는 예전하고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여러분들은 네, 브랜드로 일단 하시기에는 지금 사실 무리가 있고요. 예, sponsored product, 즉 어떤 제품을 누군가 검색을 했을 때 네, 우리의 제품이 관련되어 있는 제품이라면 노출이 될 수 있도록 해야겠죠. 여러분들은 예, sponsored product 네, 요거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campaign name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크게 타겟을 auto로 할 것이냐 수동으로 할 것이냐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의 경우는 auto와 수동을 병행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auto만 하셔도 뭐 무방하지만 여러분들 매뉴얼도 여러분들이 아셔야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매뉴얼도 같이 진행을 할 거고요. 일단은 automatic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campaign name은 뭐 여러분들이 여기에는 여러분들만의 언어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 저는 여기서 아쿠아 두들 매트이기 때문에 저만의 명칭으로 아쿠아 천일 할까요? 그리고 automatic이라는 표현으로 구분을 좀 지어 놓겠습니다. 네. 그리고 시작일, 시작일은 오늘이 시작일은 지금 아직 제품이 안 갔지만 제품 간 걸로 해서 제가 일단 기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6일부터 할까요? 네, 그리고 end 일정은 제가 정하지 않겠습니다. 네, 이건 언제든지 우리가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정하지 않겠고요. 그리고 자, daily budget은 하루 예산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저는 보통 20달러에서 30달러 정도 범위로 설정을 합니다. 예, 저는 20달러를 설정을 하겠고요. 네, 여기서 바로 launch 하는 게 아니라 밑으로 보시면 Create ad group이라는 게 있죠. 네, 이거를 통해서 광고 그룹 이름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auto로 할 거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아마 여러분들이 여러분만의 언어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저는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uto고요. 예, 그리고 밑에서 상품을 선택을 하시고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걸로 됐고요. 그리고 밑으로 가시면 bid 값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 bid 값이라는 게 입찰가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동이다 보니까 저는 뭐 이렇게 크게는 안 들어가게 제가 설정을 하고 보통 0.25달러 혹은 0.3달러 정도를 제가 책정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뭐 이거는 그렇게 자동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하실 필요가 없다고 저는 보고요. 네. 네, 여기 옵션에 negative keyword라는 것이 있는데, 뭐 이런 것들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자동 automatic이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저는 launch해서 캠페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뭐가 에러가 떴죠? 예, 잠시만요. 아, 위에 게 지워졌나 보네요. 그쵸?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001번 auto. 네, 그리고 하루 예산은 20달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딴 거 한번 볼까요? Ad group name, 예, 다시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다른 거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게 왜 초기화가 됐는지 모르겠네요. 네, 이 상태로 launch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을 보시면 네, 제대로 성공적으로 캠페인이 ad 캠페인에서 ad group이 잘 형성되어 있다고 나오고요. 네, 그러면 automatic은 이대로 끝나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이 뭐 캠페인 매니저 혹은 edit campaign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뭐 또 보실 수가 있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지금 보시면 밑으로 이 내용이 나와 있고요. 이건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광고를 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하지 않았고요. 지금 auto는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auto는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이 항목은 한 2주 정도, 한 2주 정도 지나면 보고서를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이 보고서는 보고서를 받기 한 1주 정도의 1주 전의 자료는 사실 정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보통 2주 전의 자료를, 2주 전의 자료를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혹은 일정 기간을 여러분들이 설정하셔서 받아보시는데 그 보고서는 저번 주, 즉 오늘 광고가 시작이 되면 오늘 이전 한 5일 정도는 제대로 된 결과값이 여기 적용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까지 보고서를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물론 지금은 첫 제품이기 때문에 지금 보고서가 없죠. 네, 그러면 계속해서 매뉴얼 방식으로 진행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똑같고요. 네, 똑같이 campaign name을 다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쿠아 1001번이고요. 이번엔 매뉴얼로 진행을 하기로 했죠. 네, 매뉴얼이고요. 똑같이 시작하는 날은 그대로 다음 주로 하기로 했죠. 이번 주 26일. 네, 그리고 하루 예산은 20달러. 그리고 매뉴얼 방식으로 우리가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네, 하루 예산을 말씀을 드리면 20달러가 만약에 하루 예산으로 정해지면 20달러 범위 내로 여러분들의 광고비가 지출이 되고요. 20달러 이상, 20달러 이상 비용이 발생하게 될 경우에는 거기서 하루에 그 광고가 멎게 됩니다. 즉 20달러 이상으로 광고비가 소요되지는 않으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예산에 맞춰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ad group name을 다시 한번 campaign name과 아마 조금 다르시게 차별화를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매뉴얼 타입이라는 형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품별로 여러분들이 하나씩 설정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이 항목을 했죠. 네, 그러면 이 항목에 대해서 우리는 아까 오토를 했지만 지금은 매뉴얼로 진행을 할 거고요. 하루 예산, 하루 예산은 하루 예산이 아니죠. 이게 bid값, 입찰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입찰 가격이고 이제 여러분들은 요 아래 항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은 브로드 값을 설정하는 거는 그렇게 저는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예, 이거는 이미 오토매틱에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 enter keyword로 가셔서요. 네. 여기서 매치 타입을 프레이즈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저의 경우는 보통 프레이즈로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럼 프레이즈에 여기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혹은 검색이 잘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 있죠. 예, 그런 것들을 여기다 기입을 하시면 되는데, 뭐 merchant word를 통해서도 우리가 많은 검색어들을 봤죠. 네, 물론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혹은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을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요. 네, 요것도 요것도 같이 복사해서 붙여넣기. 예, 요것도 많이 나가는군요. 예, 일단은 여기 있는 것들을 되도록 많이 넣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네, 그리고 우리가 저희가 merchant word 있죠. merchant word를 통해서 네, 뽑아낸 검색어를 여기다 넣으셔도 됩니다. 네, 저는 일단 여기 있는 걸 기초로 해서 작성을 하겠고요. 네, 여기 있는 것들은 아마존에서 네, 많은 사람들이 검색하는 걸 기준으로 해서 로직화 혹은 데이터가 이미 있는 것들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있는 것들을 많이 활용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물론 merchant word에 있는 항목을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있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항목에 대해서 우리가 분류를 하면 됩니다. 네, 분류를 하면 되고요. 네, 이건 프레이즈 다시 우리가 잘 나가는 거 안 나가는 거를 보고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시고 나서 비드 값을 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 제가 하고요. add keyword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밑에 보이는 것처럼 네, 우리가 10가지를 추가를 했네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아마존에서 여기 제한, 경쟁, 입찰가를 제한을 해줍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물론 이대로 이 apply를 하시게 되면 이 값으로 보통 이루어지고요. 많이 나간다고 생각이 드는 것들 있죠. 예, 물론 여기에 aqua doodle이라는 표현 자체도 네. 이거는 검색어에 있기 때문에 사실 안 쓰셔도 되고요. 예, 이 키워드는 검색어에 없는 거 위주로 하시는 것도 좋고요. 혹은 우리 search term에 있는 거, search term에 있는 거, 검색어에 있는 거, 그런 것들을 모두 하셔도 됩니다. 혹은 aqua doodle mat, 그다음에 water doodle, water doodle mat, 요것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아마 굉장히 잘 나가는 용어일 거고요. 네, 밑으로 들어갔네요. 네, 밑으로 들어갔네요. 여기 보시면 많이 나가는 것들은 아마존에서 알아서 이렇게 높은 값을 좀 제시를 하기도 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정말 메인 페이지에 잠시만요. 아마존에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메인 이미지에 메인에 위치하는 것을 원하시는 경우는 네, 좀 줄일까요? 예, 이런 것들을 원하시면 되도록 bid 값을 높게 하시면 여러분들의 제품이 많이 노출이 됩니다. 예, 상위에 노출이 되는 확률이 더 높아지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이 가격 범위로 여러분들의 예산에 맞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잘 나간다 생각이 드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Large aqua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나가는 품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건 물론 여러분들 예산에 맞춰서 짜시기를 바라겠고요. 네, 일단은 지금 예시기 때문에 지금 요것도 이건 너무 높네요. 제 기준으로는 조금 높고요. Aqua doodle은 워낙 많은 사람들이 검색을 하기 때문에 조금 낮춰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0.7달러 정도 하겠고요. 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예산에 맞게 이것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일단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요. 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매뉴얼은 여러분들이 이 phrase, match type을 phrase로 하시기를 저는 권장을 드립니다. 브로드로 하면 알아서 너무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마존에서 잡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되도록 이 phrase로 잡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저 역시 phrase로 지금 설정을 해놨습니다. 네. 그럼 이 상태로 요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뭐 부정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거는 잘 안 나가는 키워드를 나중에 정리를 해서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 이 항목은 저는 사실 그렇게 자주 쓰진 않습니다. 네, 이거는 잘 나가는 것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광고로 인해서 잘 팔리는 검색어, 잘 안 팔리는 검색어를 나눌 때 쓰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단순히 이렇게 많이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이 상태로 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맞게 하셔도 됩니다. Launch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되어 있다고 하고요. Go to Campaign Manager를 통해서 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예, 매뉴얼 항목에 이런 것들이 나오고요. 클릭을 한번 해보면 네, 보시는 바와 같이 매뉴얼만 나왔고요. 여기서 키워드 14개를 우리가 설정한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론 이 데이터는 지금 당장은 우리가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과값은 나오지 않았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게 어느 정도 일정 시간 광고를 통해서 여기 표시가 됩니다. 이 항목이. 그럼 여러분들은 이 항목을 네, 이 항목에 맞춰서 여기 나온 결과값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예산을 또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저는 일단은 이대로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여러분들이 이제 활성화, 비활성화 형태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라디오 버튼이라고 하죠. 요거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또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일단은 지금 50개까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밑에 것도 일단은 저는 바로 런칭을 하기 위해서 재고가 아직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예, 이대로 일단은 예, 다 비활성화를 했습니다. 혹은 이렇게 이걸로 하셔도 되겠죠. 이걸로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뭐 enable 혹은 뭐 disable 형식으로 표현을 하셔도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번 시간에는 예, 광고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노출이 조금 더 경쟁 제품과 비교해서 노출을 더 잘 되고 싶다 하시면 bid 값을 조금 높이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요. 아무래도 첫 상품이고 좀 매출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네, 여러분들 예산에 맞춰서 설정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광고비를 많이 책정을 하면 아마존에서도 더 광고비를 많이 소요되는, 예, 많이 지출하는 셀러들에게 기회를 더 많이 주겠죠. 네. 이거는 여러분들 예산에 맞춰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매출이 많이 올라가면 그때 조금씩 광고를 예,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매뉴얼은 지금 했지만 예, 오토도 예, 오토랑 모두 저는 비활성화를 일단 하겠고요. 여러분들은 예, 이것도 이렇게 언제든지 예, 캠페인 매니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광고를 끄고 예, 켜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광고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첫 제품은 예, 광고를 통하지 않고는 사실 노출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존 광고를 꼭 이용하셔서 노출이 잘 되고 매출이 올라가고 그리고 그에 따라 수익이 올라가도록 예, 여러분들께서 설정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